민간 주도의 깨끗한 마을 가꾸기로 행복이 민들레 씨앗처럼 세상에 퍼져나간다는 의미의 사업인 행복홀씨 입양사업은 2015년부터 시작돼 많은 주민들이 솔선수범해 환경정화 및 골목길 청소를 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행복홀씨 입양사업을 실시하는데요. 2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모집하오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행복홀씨 입양사업을 2015년도에 이어 올해도 확대 시행할 예정이며 참여단체를 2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집중 모집합니다. 참여 대상은 종교, 사회단체, 직능단체, 학교, 사업장, 상인 등 관심 있는 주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참여 희망단체가 신청하면 입양단체를 선정하고 선정된 단체는 매월 1회 이상 입양 구간의 환경정화 및 골목길 청소를 합니다. 이번 사업에 참여를 희망하는 지역 주민은 도화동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3월 31일까지 주민센터에 내방하거나 신청서를 우편 또는 팩스로 제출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도화동 주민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